슥 그림 한 점. 시뻘겋게 달구어진 쇳덩이를 장인들이 걸작으로 탈바꿈시키고 있습니다. 쭈그려 앉은 대장장이가 화로 안에서 뜨겁게 달구어진 쇳덩이를 꺼내 모루 위에 올려놓으면요. 두 명의 대장장이가 번갈아가며 튼튼한 망치로 힘차게 내려쳐 쇳덩이의 모양을 잡습니다. 이 열띤 현장을 뒤편에서 어린 대장장이가 구경하고 있는데요. 화로에 풀무질로 바람을 불어넣다 잠깐 여유가 난 모양이에요. 대장간 한편에서는 청년 하나가 숫돌에 낫을 슥슥 갈고 있습니다. 날이 날카로운 것이 아주 잘 갈았네요. 뜨겁고 힘든 작업 중에도 웃음을 잃지 않는 활기찬 장인들의 공간, 김홍도의 대장간이었습니다.